자기야, 어머니는 어디 계셔?
걱정 마, 다 왔어 이제.
남자는 청소를 하던 여자의 어머니를 보게 된다.
엄마 제 약혼남이에요. 인사해, 우리 엄마야.
자기야, 장난해? 나한테는 엄마가 회장님이라며? 사실은 청소부였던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.
엄마는 여자의 말을 맞게 하고
회장님하고 청소부는 너무 다르잖아? 청소나 하는 사람이 내 장모님이 된다고?
자네 나를 모욕할 수는 있어도 이 직업에 대해 모욕할 자격은 없네. 내 딸이 삼 년이나 만나면서 평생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했었는데.
그건 당신이 애리말처럼 회장님이었을 때 얘기지. 길거리 청소나 하는 사람인 줄 누가 알았겠어?
당신 그게 무슨 소리야? 우리 엄마한테 당장 사과 못해?
사과할 건 당신이지. 여태 난 회장님 딸인 줄 알았네.
직업에 귀천은 없는 거라네. 당장 사과하게.
사과, 난 살면서 사과란 건 해본 적도 없어. 잔말 말고 여기 청소나 깨끗하게 더 하셔.
당신 정말 이런 사람이었어? 우리 엄마가 어떤 모습이던 간에 내 마음엔 가장 존경스러운 사람이야.
당신이나 존경해. 진짜 회장님이었으면 내가 무릎을 꿇고라도 존경했지.
이때 한 여자가 걸어온다.
내가 취직한 대기업 회사 직장 동료야. 너희들 따위랑 격이 다른 사람이지. 장비서, 장비서 무슨 일이야?
실례합니다, 회장님. 회장님, 이분은 이번에 같이 일하게 된 사람입니다.
이미 그의 인성을 다 알았네. 장비서, 그를 바로 해고 처리하게.
알겠습니다.
회장님 왜 말씀 안 하셨었어요? 제가 실례했었네요. 너무 당황해서 그랬어요. 용서해주세요. 자기야, 왜 진작 말 안 했어? 내 장모님 될 사람이 진짜 회장님이라니?
화가 난 회장은 뺨을 때린다.
내가 회장이던 청소부던 난 애리의 엄마일세. 어떤 직업이던 당신한테 무시할 권리는 없네. 남을 존중하는 것이 곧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야. 애리야, 가자.
품격이란 당신이 누구를 대하든 어떻게 행동하느냐로 결정된다. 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면 복이 찾아올 겁니다. 감사합니다.